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사학과 18학번 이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숙명여자대학교 18학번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한희선입니다.
저는 중앙대학교 간호학과 18학번 서은빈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병원에서 일하는 게 꿈이었는데 그래서 간호학과에 진학하고 싶었습니다. 꿈을 향한 길이기 때문에 한번 최선을 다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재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하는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국어 지문이나 수학 문제를 푸는 것보다 고대 그리스 비극을 공부를 한다거나 전쟁 역사를 공부하는 것처럼 그냥 제가 저의 식견을 넓힐 수 있는 공부를 하고 싶어서 대학에 정말 가고 싶었습니다.
저는 마케터가 꿈인데요. 프랑스가 문화기획의 강국이다 보니까 그들의 삶과 생활 방식을 이해하는 게 마케팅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브랜드를 기획함에 있어서 그들의 생활 방식을 이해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프랑스 언어문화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스케줄러를 굉장히 꼼꼼하게 쓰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요. 수원 메가스터디 학원이 스케줄러 검사를 체계적으로 해주시는 편이라서 제가 그곳에 자투리 시간까지 넣을 만큼 열심히 쓰려고 노력했었습니다.
저는 연극이랑 뮤지컬을 좋아해서 공연계 돌아가는 소식에 정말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공부에만 집중을 하고 싶어서 SNS도 끊고 핸드폰도 끊고 나중에는 핸드폰 요금 나가는 게 아까워서 요금제도 정지하고 그랬었습니다.
저에게 면죄부를 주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모의고사를 본 날이나 논술시험을 본 날에는 몸이 힘들다 보니까 좀 더 쉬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요. 그럴 때 쉬지 않고 항상 예외를 두지 않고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모의고사 점수가 단 한 번도 높게 나온 적이 없어서 좌절도 많이 하고 스스로한테 실망도 많이 했었는데 수원 메가스터디 선생님들께서 모의고사 점수가 수능 점수로 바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고 노력만 한다면 충분히 올릴 수 있다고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태해지고 나약해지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학원에 오면 그런 것 없이 열심히 묵묵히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을 보고 힘을 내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 또 수원 메가스터디 선생님들이 어떤 게 성공의 길인지 정확히 알려주시니까 그걸 보고 그런 시련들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친구를 만나지 못했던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학원에서는 하루 종일 책이랑 활자만 보는데 하루 정도는 친구를 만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싶었거든요. 근데 한 번 예외를 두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참으면서 공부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면서 그런 슬럼프들을 극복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새로운 인생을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중간에 포기했거나 아니면 재수를 결심하지 못했었더라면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저한테 지금의 기회를 찾아주게 해준 것 같습니다.
정신을 번쩍 차리게 해주는 번개라고 생각합니다. 수원 메가스터디 덕분에 정신을 번쩍 차리고 긴장하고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이다. 과정 중에서는 많이 힘들었는데요. 선생님과 학원에 대한 믿음으로 그 과정을 잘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수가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꿈을 위해서 한 발짝 다가가는 거기 때문에 한번 이 악물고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재수를 하면서 마음에 담아뒀던 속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은 추락한 만큼 더 높이 날아오를 수 있다는 말이었거든요. 여러분은 재수를 하면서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 드실 수도 있어요. 남들 다 대학 갔는데 나는 뭘 잘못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그렇게 힘들게 공부하신 만큼 내년에 더 보람차고 즐거운 대학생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힘내서 1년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을 믿으셔야 돼요. 누구에게나 그렇듯이 수험 생활이 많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이 될 텐데 이 싸움을 본인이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행동을 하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